급격하게 성장합니다. 진짜. 왜냐면 뭐 맞았다고 하면 뭐 심한 거 아닙니다. 어. 제가 주제를 좀 얘기해달라 그래서 늦어도 괜찮아, 계속 가면 돼. 제가 이게 선배님들 앞에서 주름 잡으려고 나온 게 아니고요. 뭐 정답은 없죠. 무조건 늦어도 되는 건 아니에요, 사실. 어, 근데 제가 많이 늦어봐서 그건 바닥에 적혀 있잖아요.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는 웹툰 뭐 이런 게 있나요? 그냥 만화가예요. 만화책 내고 이렇게 하는데 그, 그렇게 하면 이제 힘들게 산다고 부모님이 반대가 엄청, 저 만화 엄청 잘 그렸거든요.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조연들도 잘생겨서 조연들도 인기가 많았거든요. 집이 그리 부유하지가 않았어요. 뭐 연기 배우의 배우 멋있는 배우와 배우가 돼서 어? 헐리우드 배우들처럼 아니면 국내 배우들처럼 진짜 엄청난 연기를 해서 이걸 공, 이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내가 뭔가를 보여줘야지 이런 생각 갖고 시작한 게 아니라 그래서 속상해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일주일 있다가 전화가 옵니다. 저한테 연락 와서 제가 그 드라마를 백십구 편까지 주인공을 합니다. 네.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돼요. 물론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난 이제 깨달았어 후회하고 있다는 걸. 네, 빨간 동안 이렇게 한 소절만 하겠습니다. 어? 미디어로 소통하고 즐거움을 나누는 용인특례시 미디어센터의 용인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